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진짜 해설 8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거 다 읽는 것도 힘드네. 조문 해설은 그냥 오다 가다 들으세요. 유튜브나 이런 걸로. 뭐 이거 눈에 불을 켜고 말이야. 쌍심지를 켜고서 막, 아, 나는 이거 다 외울래 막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편안하게 듣다 보면 기초가 돼서 나중에 이제 민법에 대한 기본 강의를 들으실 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고요. 편하게 들으셨으니까 뭘 해달라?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자, 111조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앞에서 쭉 봤던 것들이 있었어요. 뭐 비진의 표시, 허위 표시, 착오, 사기, 강박. 자, 의사표시가 이렇게 좀 비정상적이라면 그 비정상적인 의사표시를 포함하고 있는 법률행위, 계약은 무효 아니면 취소할 수 있었죠. 반면에 만약에 의사표시가 정상적이라면 그대로 효력이 생기겠죠. 여기서 문제가 뭐다? 언제 효력이 생기는가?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111조죠. 그래서 일단 기본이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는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한테 도달한 때 효력이 생긴다. 이걸 도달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도달이 뭘까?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가 의사를 표시한 사람이 그 의사표시를 발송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갑이요, 을과의 계약을 취소한다라는 의사표시를 내용증명으로 발송을 했어요. 그런데 이 내용증명이 을에게 도달을 하기 전에 갑이 죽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어버렸어요. 그럼 이 내용증명도 가다가 죽냐 말이죠. 아니겠죠. 내용증명은 그대로 도달할 거 아니에요. 갑이 죽어도. 그러니까 그 의사표시는 그대로 효력이 생길 거예요. 그거를 뭐라고 해놨나? 의사표시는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라고 해놓은 겁니다. 자, 의사표시로 발생 관련된 111조 1항과 2항을 간단히 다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의사표시는 언제 효력이 생기는가? 특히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는 언제 효력이 생기는가? 상대방한테 도달한 때 효력이 생긴다고 그랬죠. 예를 들어 갑이 을에게 A토지 2억 원에 사라고 청약을 하거나 또는 을과 계약을 취소한다고 통지를 했을 때 이 청약의 효력이라든가 취소한다는 통지 효력이 언제 생기는가의 문제가 남는 거예요. 언제 생긴다고요? 상대방한테 도달한 때. 자, 그러면 도달이 뭐냐?
우리 대법원에 의하면 도달이란 이런 청약이나 취소한다는 의사표시가 상대방의 영역 내에 들어가서 상식적으로, 사회통념은 상식입니다. 상대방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알 수 있는 상태, 이거 요지라고 합니다. 요지는 완료할 요자 알지자를 써서 알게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조금 더 풀었으면 상식적으로 상대방이 갑이 보낸 의사표시의 내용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그거를 상대방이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알 수 있는 상태, 이게 도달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 부재 중 동거가족이 수령한 경우도 도달이 되겠죠. 왜? 동거가족은 우편물을 수령해서 상대방이 볼 수 있도록 책상 위에 올려놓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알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도달이란 상대방이 굳이 내용을 알 필요까지는 없고, 그 의사표시 내용을 알 필요까지는 없고, 또 상대방이 직접 수령할 필요도 없고, 동거가족이 수령함으로써 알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경우, 이것도 도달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반가로 3번, 갑이 을에게 계약을 취소한다는 내용증명을 우체국에서 발송을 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증명이 을에게 도달하기 전에 갑이 죽거나 그다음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그랬죠. 제한능력자는 피성년후견인, 피한정후견인, 미성년자 셋이 있는데 갑이 의사표시를 발송하는 미성년자가 되는 경우는 있을 수가 없겠죠. 성년자였다가 의사표시를 발송하고 미성년자가 되는 경우는 있을 수 없고, 의사표시를 발송한 후 성년후견인, 피성년후견인이 되거나 피한정후견인이 되는 경우, 즉 성년후견이 개시가 되거나 한정후견이 개시가 된 경우, 이걸 갑이 의사표시를 발송하고 죽거나 성년후견 또는 한정후견이 개시가 됐다 하더라도 그 갑의 의사표시는 을에게 도달하겠죠. 그러니까 그대로 효력이 생깁니다. 이게 111조 2항의 뜻이 되겠죠. 판례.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을 거절했다. 상대방이 수령을 거절한 것이 도달이냐? 우리 대법원에 의하면 정당한 이유 없이 수령을 거절하게 되면 도달이라고 합니다. 그 도달을 뭐라 그래요? 통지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에 놓인 때, 이게 뭐예요? 도달한 때, 이렇게 되겠죠. 이게 도달한 때 효력이 생기게 됩니다. 또 갑이 을에게 계약 해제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을 통해서 발송한 경우 을이 갑의 해제 의사표시를 실제로 알아야 해제 효력이 생기는 거 아니라 그랬죠. 을이 알 수 있는 상태, 즉 갑의 내용증명이 을에게 도달만 하면 그때 해제 효력이 생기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 내용을 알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거예요. 조문을 응용해서 조문 111조도 1항, 2항을 좀 정확하게 숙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더 있네요.
의사표시자가 통지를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의사표시는 효력이 생긴다 그랬죠. 그러니까 틀렸죠. 또 표의자가 통지를 발송한 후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그대로 효력이 생기죠. 근데 쓸데없이 법정 대리인이 통지 사실을 알기 전에는 효력이 없다. 틀렸죠. 이런 거 없죠. 표의자가 통지를 발송하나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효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해야 옳은 지문이죠. 쓸데없이 뒤에 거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정확하게 이렇게 표의자가 의사를 표시한 사람이 의사표시를 발송한 다음에 설령 사망을 하거나 설령 제한능력자가 되더라도 그 의사표시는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즉 의사표시는 그대로 효력이 생긴다. 그대로 효력이 있다. 이렇게 정확하게 숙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111조 1항 2항 자주 등장하는 조문이고요. 특히 111조 2항은 조문 자체, 좀 전에 보셨지만 조문 자체를 굉장히 잘 출제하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암기를 좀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